아, 이 비디오에서는 제가 rowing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Rowing machine, 그리고 뭐 rowing 아, 동작, 그리고 테크닉, 그리고 효율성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그래서 보통 rowing machine을 erg라고 하는데 그 erg라는 단어는 ergometer를 말하는 거고요. Ergometer는 그 파워를 측정하는 기계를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뭐 스키 erg도 있고 바이크 erg도 있고 rowing erg도 ergometer도 있죠. 그래서 어, 저희가 이 댐퍼가 있잖아요. 이 선풍기를 우리가 얼마나 빨리 돌리느냐, 그 revolution을 얼마나 빨리 하냐에 어, 따라서 저희가 그 파워 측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보통 여기 댐퍼가 있고 댐퍼 세팅은 저희가 일에서 십까지 있죠. 어, 컨셉 투를 사용하실 경우. 그래서 이 댐퍼 같은 경우는 사실은 rowing 선수분들은 어, 오 이상을 잘 안 쓰시거든요. 그래서 어, 그 이유는 아, 그 물의 저항력이 보통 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출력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consistency, 그러니까 꾸준한 그 파워 출력을 하시기 위해서는 댐퍼 세팅이 너무 높지 않으신 게 좋아요. 만약에 단거리이고 이거를 스프린트로 정말 빠르게 당기는 게 아닌 이상은 보통 저희 뭐 근지구력이라든지 심폐지구력이 그거를 받쳐줄 수 없는 출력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보통은 오나 오 이하로 타시는 게 제일 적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rowing machine setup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, 말씀드린 대로 댐퍼는 뭐 사나 오 정도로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, 저희가 스크린 setup 하실 때 보통은 뭐 크로스핏은 미터나 칼로리로 어, 수행을 하시죠. 그리고 아, 저희 foot rest, 여기 foot rest에는 발을 넣었을 때 어, 이 끈이 신발끈 시작하는 지점을 감쌀 수 있도록 어, 발을 세팅해 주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보통 스크린을 보시면은 저희가 미터 옵션이 있고 그 다음에 유닛을 세 번 누르면은 칼로리로 바뀌죠. 그래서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보통은 이거나 이 옵션을 많이 사용하시죠. 근데 저는 rowing을 미터로 타시면은 어, 이 디스플레이를 추천해드려요. 왜냐하면은 보통 rowing을 타실 때 현재 스피드를 체크하셔야 되고, 이게 현재 split이거든요. 그리고 지금 얼마나 탔는지, 몇 미터 탔는지 확인하셔야 되고, 평균 스피드를 꼭 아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여기 어, strokes per minute, 그러니까 stroke rating이죠. 일 분에 내가 지금 몇 번 정도를 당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숫자예요. 자, 그래서 rowing 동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일단 rowing 타실 때 어, 네 가지 포지션이 어, 자, 그래서 rowing 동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. rowing을 타실 때 어, 네 가지 포지션 또는 그 동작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첫 번째 포지션은 캐치라고 하고요. 캐치는 여기서 저희가 시작하는 포지션이죠. 여기서 이제 저희가 나갈 때 뒤로 당길 때를 드라이브라고 표현하고, 그 다음에 끝나는 포지션이 finish, finish 다음에 돌아올 때를 recovery, 그러니까 회복하는 단계죠. 그래서 여기서 당기고 출력을 내고 그 다음에 피니시 후에 다시 recovery 천천히 돌아오시는 반복을 하시는 게 rowing인데요. 어, 캐치 포지션에서는 정강이가 바닥하고 수직을 유지하고 웬만하면은 뒤꿈치는 떨어지지 않게 footrest에서 붙이신 상태까지만 돌아왔다가 당기시는 게 제일 파워를 쓰시기에 좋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나왔을 때 피니시 포지션에서는 핸들을 어, 갈비뼈 쪽으로 당, 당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시작 포지션에서는 상체가 열한 시, 그 다음에 나왔을 때는 어, 한 시를 만들 수 있도록 열한 시에서 한 시까지만 왔다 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너무 과하게 눕지 않도록 두 시까지 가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힘을 전환시킬 때는 저희가 하체를 오십 퍼센트를 써서 다리로 밀어내고 그 다음에 몸통이 뒤로 제껴지면서 삼십 퍼센트, 그 다음에 팔이 이십 퍼센트 정도 개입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rowing 템포는 제일 적합한 템포는 보통 드라이브를 일로 뒀을 때 recovery, 그러니까 회복 돌아갈 때가 어, 이나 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저희가 당길 때 일, 그리고 돌아올 때 일, 이 또는 일, 일, 이, 삼 템포로 어, 타주시는 게, 그게 뭐 웜업이 됐던 아니면은 크로스핏 WOD를 할 때든 아니면은 어, 뭐 이천 미터 타임 측정을 할 때든 똑같이 어, 수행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이것은 어, 전력 질주를 할 때, 스프린트를 할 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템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호흡을 하실 때는 저희가 피니쉬를 하면서 호흡을 뱉거나 아니면은 피니쉬를 할 때 호흡을 뱉고 다시 캐치로 돌아올 때 호흡을 뱉으시는 방법도 있어요. 그래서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뭐 개인 어, 초이스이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뭐 스프린트를 한다든지 전력 질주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크로스핏 WOD에서 피니쉬를 한다는 경우에는 보통은 아, 조금 더 어, 산소를 공급을 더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호흡을 뱉고 다시 여기서 호흡을 뱉으시는 게 아마 더 유리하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rowing efficiency, 그러니까 조금 더 효율성을 늘릴 수 있는 방법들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. 어, 제일 첫 번째는 어, 댐퍼를 꾸준하게, 이 팬을, 선풍기를 꾸준하게 돌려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당길 때 출력을 빠르게 강하게 내고 그 다음에 돌아올 때는 회복시키면서 이 선풍기가 멈추지 않도록 계속 핸들을 움직여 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보통 많이 하시는 게 드라이브를 하고 피니시 한 다음에 여기서 팔을 한번 펴고 쉬던지 이렇게 아니면은 당기고 나서 여기서 한번 멈췄다가 돌아오시죠. 그래서 그런 멈춤이 없도록 저희가 꾸준하게 템포를 일 대 이나 일 대 삼으로 유지하면서 스트로크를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팁 또한 그 댐퍼에 관한 얘기인데요. 보통 어, 이 linear movement, 그러니까 직선으로 이 체인을 뽑아야 되는데 보통은 어, 아래 위로 이 변동이 굉장히 심하거든요. 그래서 나오실 때 직선으로 뽑아주시고 돌아올 때 직선으로 돌아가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보통은 나오실 때는 직선으로 나오시는데 돌아오실 때 무릎을 먼저 굽혀서 손이 위로 간다든지 아니면은 무릎을 지나가서 여기서 그냥 손을 낮춰서 이렇게 들어가시는 경우가 있죠. 그래서 최대한 직선을 유지해 주시고 힘의 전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 몸통, 아, 다리 몸통 팔, 그 다음에 팔 몸통 다리 순서대로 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팁은 아까 말씀드렸던 템포에 관한 건데요. 보통 rowing을 타실 때 어, 동작 순서, 그러니까 다리 몸통 팔, 팔 몸통 다리 순서대로 돌아가는 거를 어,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또 템포를 잘 지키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왜냐하면은 몸이 지칠수록 출력은 내야 되는데 나올 때는 어, 육체적으로 힘들고 돌아갈 때가 쉬우니까 보통은 템포를 반대로 하죠. 여기서 일, 뭐 일, 이를 카운트하고 돌아갈 때 일. 그래서 보통 느리게 뽑고 빨리 돌아오고, 느리게 뽑고 빨리 돌아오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한 증상이 일어나신다면은 댐퍼를 낮추시는 게 좋아요. 저는 프로페셔널 조정 선수분들이 사로 두시고 어, 이 rowing을 타실 때 일 분 이십 초 이하 페이스를 유지하시는 거를 봤거든요. 그래서 보통은 이게 내가 출력을 얼마나 어, 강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지 뭐 댐퍼가 얼마나 높고 낮고 이, 이거에 대해서는 어, 큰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비효율적인 템포로 rowing을 타는 어, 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천천히 당기고 빨리 돌아올 때, 천천히 당기고 빨리 돌아올 때 이렇게 되면은 stroke rating은 삼십칠이죠. 근데 평균 속도는 어, 이 분 십, 뭐 팔, 십구 초 이렇게 올라가네요. 그러면은 삼십칠이라는 거는 보통 rowing 선수분들이 어, 대회 나가서 정말 전력 질주를 할 때 나오는 스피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 스피드는 굉장히 느리죠. 자, 반대로 제가 템포를 바꿔서 드라이브 때 빨리 달리고 그 다음에 리커버리에서 어느 정도 회복을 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드렸던 대로 일 대 이 또는 일 대 삼 템포를 유지했을 때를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몇 번 안 당겼는데 stroke rating은 지금 이십이로 훨씬 내려왔고요. 그 다음에 평균 스피드도 훨씬 더 빨라졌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템포를 일 대 이 또는 일 대 삼으로 유지해 주시면은 그게 warm-up이 됐든 뭐 cross WOD가 됐든 어, 뭐 time trial을 할 때든 상관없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당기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어, time trial을 하실 때 어떤 페이스로 타시면 좋을지에 대한 어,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어, 일단 저희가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전혀 이 팬이 댐퍼가 안 돌아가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댐퍼를 최대한 빨리 돌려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처음에 한 열 번 정도는 최대한 파워풀하게 빠르게 타셔서 이 평균 스피드가 떨어지도록 어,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예를 들어서 뭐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일 분 삼십 초가 될 수도 있고 뭐 일 분 이십오 초가 될 수도 있고, 그렇게 페이스 세팅을 하신 후에 거기서부터 점점 settling을 하시면서 어, 템포를 찾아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stroke rating을 처음에는 뭐 삼십, 뭐 삼십사까지 올리셨다가 이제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선에서 이십오에서 한 이십팔까지 stroke rating을 유지하시면서 평균 속도가 내가 어느 정도를 어, 유지할 수 있는지 그거를 찾아주시는 게 관건일 것 같습니다. 그게 뭐 천 미터 time trial이든 뭐 이천 미터든 오천 미터든 그거는 상관없이 항상 처음 시작하실 때는 페이스 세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, 그 후부터 이제 내가 유지할 수 있는 선에서 페이스를 어, 찾아주시는 게 이 time trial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